19번 문제입니다. 자, 은준의 반 학생의 30명의 중간고사, 기말고사 국어 점수를 조사해서 나타낸 산점도라고 합니다. 자, 19번 보시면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국어 점수의 평균이 70점 이상인 학생을 A, 그리고 평균이 40점 이하인 학생을 B라고 한다고 할 때 B에서 A 값을 뺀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중간고사, 기말고사 국어 점수 평균이 70점 이상이려면 우리는 중간과 기말을 합쳤을 때 140점 이상이어야 되겠죠. 그래서 그것을 만족하는 구간을 생각해 보시면 여기 보이는 이 직선을 기준으로 위쪽에 존재해야 된다고 봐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몇 명인지 세아려 보시면 1명, 2명, 3명, 4명, 5, 6명으로 우리는 A의 값이 6인 걸 보실 수 있네요. 자, 같은 방식으로 40점 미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평균이 40점 이하이려면 두 개의 지금 성적의 합이 80보다 작아야 되겠죠. 그래서 80을 기준으로 이렇게 직선을 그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총 몇 명인지 세아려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명인 걸 보실 수 있네요. 그래서 B의 값이 9가 됩니다. 즉, B 빼기 6은 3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